으, 아, 이 어려운, 이놈의 어려운 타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캐릭터일지 맞추면서 플레이해보세요. 이건 캐릭터가 아닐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마이크? 그리고 아, 이거 프나펑 타워네. 이거는 무엇인가? 한번 어? 에? 그냥 왼쪽이 저, 정답이잖아. 이건 남자친구 아니야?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에서 나오는 그거? 잠깐만! 저기 스피커 저기 세 명이 서있는 제작자님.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는 설마 한 번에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뭐지? 한 번에 죽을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뭐지? 빨간색에다가 흰색? 그리고 파란색? 이건 설마 마이크랑 잠깐만, 저 남자친구 맞네. 으, 두다다다 떡. 어, 나 떨어질 뻔. 으악! 으악! 오, 안 맞았어. 아까는 맞았는데 왜 피가 안 줄어드는지 모르겠지만. 남자친구 맞다. 정답. 이거는 여자친구 아니야. 오, 흐아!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키 타워라면서 이런 어려운 점프 타워, 그 할로윈 데이 그 어려운 점프 타워 쓰리라면서요. 근데 왜 이번엔 아무거나 들었는데 왜? 호, 호, 호. 아, 아 잠깐만. 오, 이걸, 이거를 회리한다고요? 호! 아! 롤 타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나는 회오리 잘하니까. 아, 더 넓은 건 못하나? 내가 더 못할 것 같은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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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이? 그냥 다 밟아버렸네. 음, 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호! 아이, 진짜! 이 얼음, 이놈의 얼음. 뭐지? 그냥 피가 안 나는 거잖아. 뭐야, 그냥 한 번에 깨게 해주세요. 제발 어려운 걸로 해주시네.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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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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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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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그냥 가면 되죠. 나는 그냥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그런 건 없고 그냥 대충 만든, 으아! 대충 만든, 으아! 어, 오! 한번 성공했고 저쪽에 회오리가 있는 건 아니겠지. 으아! 으아! 한번 아무거나 골랐는데 그냥 브라운퐁. 이거는 빨간색에다가 하얀색에다가 갈색? 이거는 설마 여자친구겠지. 왜 맨날 비, 스피커 옆에 앉아있고 그리고 내려와서 그리고 플레이하고 그리고 게임 바나나 정말 너무하고 그리고 푸나펑 정말 게임 바나나로 모델을 만들어야 하는 건 정말 기분 나쁘게 생긴 그런 기분인 것 같나? 아닐 것 같은데. 여자친구다. 우후. 이거는 설마 피코 아니야? 피코? 삼 주차에 나오던데. 삼 주차 이건 총에, 총에 노란색? 피코는 원래 뭐야, 노란색에다가 초록색에다가 검은색이랑 주황색? 왜 피코는 왜 벽을 왜 노란색으로 했지? 원래 저 까만 건 뭐야? 사 주차에 나오는 거 아니야? 어쨌든 어 피코?
이거는 뭐야? 뭐야? 하얀색에다가 검은색? 이건 설마 나도 모르겠는데. 맞추면서 플레이하느라는 제 이놈의 제작자님 완전 너무한. 그래도 엄청난, 그래도 아직 육 분이라면서 엄청난 그 느끼함을 주시면 안 됩니다. 무적타워라고 제목을 적어놓겠습니다. 으아! 으아! 이건 너무, 이거는 으아! 으아! 옆으로 가면 되지! 그렇지. 오, 이건 옆으로 슉슉슉슉 하고 코는 나중에 풀면 되는. 오, 내가 떨어질 것 같은데. 뭐야, 위치였잖아! 아니, 위치? 아니, 왜? 뭐야? 그냥 위치? 위치 녀석 네가 왜 나와? 걸로 빨리 올라가. 아, 진짜. 이거는 하얀색에다가 노란색에다가 하얀색 노란색? 설마 설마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요? 피가 왜 잔뜩 죽어있냐고요. 다시 올라가면 되잖아요? 파이팅! 아, 저는 그냥 오, 와, 으, 으, 빨리 사라진다. 으, 으, 아까 그 위치 녀석, 니가 왜 나와? 야, 위치 녀석 빨리 올라가. 모두 캐릭터만 움직이네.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뭐야?
잠깐만. 이건 설마. 빨리 사라진다. 어, 점점 빨리 사라진다. 으, 으, 으. 이거는 뭐야? 누구냐? 이건 누구냐? 아! 호박이랑 해골. 호박이랑 해골이었어? 아이, 근데 이거를 까먹네. 호박이랑 해골. 이걸 까먹다니? 뭐야, 이 화살표? 왼쪽 밑으로 위로 오른쪽. 뭐지? 그냥 화살표만 밟고 가는 거였어? 뭐지? 이런 것도 어디서. 이거는 뭐야? 설마 안에 이거 회오리 들어있는 거 아니네? 회오리가 있는 건 아니네? 아, 호박이랑 해골. 축하합니다. 백 캐시 받기. 와. 이거 푸나팡 타워, 바다 타워, 숲 타워, 레몬 타워, 이천이십일 할로윈 타워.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인데! 잠깐만. 이거 수정을 하기 귀찮으셔서 그런가 봐. 어쨌든 안녕. 안녕. 나중에 바다 타워를 해볼게요.